B가 이렇게 돼서 다음 시행을 한다. 집합 A의 모든 부분집합 8개 중에서 임의로 1개 선택하고 집합 B의 모든 부분집합 4개 중에서 임의로 1개 선택한다. 그래서 선택한 두 집합의 교집합 원소 개수를 기록한다 돼 있는데, 그래서 이러한 시행을 15,360번을 반복한 거야. 그래서 기록한 수가 1인, 그게 이제 교집합의 원수의 개수가 1이란 거지. 개수가 1개인 그런 횟수가 5880 이상의 확률을 구하는 거야. 그냥 표준 용량분포를 이용해서 구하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먼저 집합 A부터 보면은 A의 부분집합 8개라고 돼 있으니까 이 A의 부분집합부터 먼저 한번 따져보자. 자, A의 부분집합 한번 먼저 구해볼게. 자, A의 부분집합은 2의 세제곱이니까 8개 나오겠지? 자, 이렇게 집합 2 이렇게 나오고 3 이렇게 나오고 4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2개짜리 2, 3, 그 다음에 2, 4, 그 다음에 3, 4 이렇게 나오고, 3개짜리 2, 3, 4 이렇게 나오겠고, 마지막 공집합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집합 B, B의 그 부분 집합은 2의 제곱이니까 4개 나오겠지. 그래서 집합 2 이거랑 3 이거랑 2, 3 이거랑 공집합 이렇게 4개 나온다고. 이렇게 했을 때 그 선택과 두 집합의 교집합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부분집합들의 교집합이 있을 텐데 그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의미하는 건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 원소의 개수가 한 개가 나와야 돼. 한 개만. 그러면 B가 일단 개수가 적으니까 B를 중심으로 한번 따져볼게. 자, 첫 번째. 자, 그 교집합의 지금 뭐야, 원소의 개수가 한 개만 되는 경우가 먼저 B 집합의 부분집합 중에서 집합 2, 이거인 경우 따져보자고. 자, 이거라면 B 집합의 부분집합의 요거 2, 이거라면 그때 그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만 나와 주려면 집합 A에서는 요거만 나오든가, 그치? 요거만 나오든가 이것만 나오든가. 그러니까 2가 있으니까 2만 나오는 경우만 따지면 되는 거지. 2, 2, 3, 그리고 2, 4, 그리고 2, 3, 4 이렇게 있는 거지. 이해돼? 그러니까 집합 B에서 부분 집합이 2, 2 이렇게 집합 2라고 나왔으면은 원소의 개수가 교집합의 원소 개수 한 개만 나와줘야 되니까 집합 A에서는 2, 2, 3, 2, 4, 2, 3, 4 이렇게만 나와줄 수 있는 거지. 그지? 2가 교집합 2만 나오게끔, 교집합 한 개만 나오게끔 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거에 대한 확률은 이렇게 나올 수 있으려면 일단은 집합 B에서는 이 4개 중에서 요거 집합 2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4분의 1이라는 확률이 있는 거고, 네, 곱하기 집합 A에서는 전체 부분집합 개수가 8개인데 거기서 4개 나오는 경우니까 8분의 4가 되겠지. 이거라고. 계산해봐. 계산하면 이게 8분의 1이 나온다 이거지.
됐지? 이렇게 하는 거야. 됐고. 근데 두 번째 케이스 여기다 해볼게. 두 번째 케이스는 이번에는 집합 B에서 부분집합이 3만 나오는 경우, 이 경우에서 따져보자고. 이 경우일 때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한 개만 나와주려면 어떻게 되느냐. 집합 A에서는 또 3만 나오는 경우가 있겠고, 그다음에 2, 3 이거 나오는 경우 있겠고, 그다음에 3, 4 이게 나오는 경우 있겠고, 마지막으로 2, 3, 4 이렇게 있겠지. 그치? 이렇게 있어줘야 교집합이 3만 나오는 경우가 3, 2, 3, 3, 4, 2, 3, 4 이렇게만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이해돼? 이거라고. 그래서 이것도 총 4개 중에서 집합 3이 나오는 경우가 4분의 1이라는 확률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집합 A에서도 총 8개 중에서 지금 4개 나오는 케이스가 또 8분의 4가 되겠지. 이런 확률이 있겠지. 계산하면 이것도 8분의 1의 확률이 있다. 이거란 말이야. 됐지? 됐고. 자, 이번에는 마지막 케이스. 집합 B에서 2, 3. 2, 3인 경우에 그러니까 공집합을 제외한 나머지 요 세 개 중에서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경우를 케이스에 따져보는 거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집합 B의 부분집합에서 2, 3, 집합 2, 3이 뽑아졌을 때 그때 A와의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한 개만 나와주려면 2가 나오거나 또는 3이 나오는 경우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따져보면 집합 A에서는 2가 나오는 경우 있겠고, 자, 3이 나오는 경우 있겠고, 그다음에 2, 4 나오는 경우 있겠지. 2만 되는 경우니까 4는 안 되고 2만 나오는 경우, 그다음에 또 3, 4 나오는 경우 있겠지. 3만 교집합 되게끔 하는 거니까 4는 안 되고, 그지? 2, 3, 4는 안 되지. 2, 3, 4는 안 돼. 2, 3, 4가 돼버리면 2, 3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두 개가 나와버리잖아. 그치? 한 개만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안 된다고. 이렇게만 된다고. 이해돼? 이거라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집합 B에서도 총 4개 중에서 요 한 개의 경우 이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4분의 1의 확률이 있는 거고, 집합 A에서도 총 8개 중에서 요 4개인 경우니까 확률이 8분의 4가 되겠지. 이렇게 뽑을 수 있는 확률이. 그래서 계산하면 이것도 8분의 1이 나온다고. 이해가 돼? 다 따져봤지? 이거란 말이야. 그래서 문제가 지금 이런 시행을 15,360번 한 거야. 그치? 그래서 기록한 그 수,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횟수가 5880 이상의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이건 이항 분포지? 횟수니까. 그래서 B, N, P인데 총 시행 횟수가 15,360이야. 그래서 N 15,360이 되는 거고 P는 확률인데 우리가 확률을 어떻게 구했어? 교집합의 원소 개수 한 개의 확률을 각각 구했잖아. 지금 8분의 1, 8분의 1, 8분의 1 구했지? 각각 케이스를 더하는 거지. 더해야 전체 확률 나오는 거지. 그래서 그때 확률은 더하니까 8분의 3이 나온다. 이거라고.
이해가 돼? 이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는 표준 정규분포 표를 이용해서 구하려면 이걸 먼저 정규분포로 바꿔줘야겠지? 그래서 정규분포로 바꿔주니까 n, 그래서 np, m, 시그마 제곱인데 m, 시그마 제곱인데 m이 평균인데 이항분포에서 평균은 n 곱하기 p잖아. 그치? 그래서 np 곱해봐. 곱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5760 나올 거야. 됐지? 그 다음에 분산, 표준편차 제곱. 분산은 뭐야? NPQ지? 그래서 N 곱하기 P 곱하기 Q는 8분의 5지. 다 곱해봐. 곱하면 그게 60의 제곱이 나온다고. 이게 나온다. 됐지? 정규분포까지 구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표준 정규분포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니까 이걸 표준화 시켜야겠지? 표준화 시켜서 지금 5880 이상의 확률을 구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우리 확률을 구하는 건데 X가, 확률 변수 X가 5880 이상의 확률을 구하는 거라고. 그치? 그러면 이거를 표준화 시켜서 계산해야 되니까 Z는 뭐보다 이상이다. 자, 시그마 분의 시그마 60이지. 60. 그거 분의 5880 이상이야. 5880 이상 마이너스 X 마이너스 M이야. 평균이 5760이지. 5760을 빼면 되겠다. 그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표준화 되는 거니까. 됐지? 계산해봐. 계산하면 이게 P가 됐고 Z가 표준화 변수 Z가 2보다 이상 나온다고. 그래서 Z가 2보다 이상의 확률을 구하면 답이 되는 거야. 그치? 그게 바로 K가 되는 거라고. 이해가 돼? 이거라고. 그래서 구해보면 자, Z가 표준화 변수 Z가 2보다 이상인 경우가 2보다 이상인 경우니까 뭐야? 0.5에서 0.477을 빼면 되는 거지? 그래서 2보다 이상은 그 0.5에서 절반에서 0.477을 빼면 되는 거니까 계산하면 이게 뭐가 나와? 0.023이 나온다고. 이게 바로 K라고. 이게 바로 K라고. 그치? 근데 문제가 1000K, 1000K를 구하는 거니까 따라서 1000K는 여기다가 1000 곱하니까 23이 나오는 거지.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이해가 되지? 응, 한번 해봐. 끝.